앞으로 나가요.
어, 네네.
네.
네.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어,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성민 하트셉수트와 <laughs> 장보람 아문의 막공 날이었습니다. 저희 삼월부터 공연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무사히 끝낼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자 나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볼까 봐요.
소감을요?
네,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어, 우선은 할 말이 정말 많은데 고르고 골라도 어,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백 번 말해도 부족할 정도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저희 <laughs> 입이 닳도록 한 얘기긴 한데요. 저희 진짜 열심히 준비했고요. 서로 사랑하면서 아껴주면서 배려하면서 정말 몸이 정말 힘든데 정말 많이 웃으면서 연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음, 무대 위에는 저희 둘만 올라오지만 배우들뿐 아니라 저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저 뒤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그리고 이 자리에 없는 많은 분들이 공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큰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덕분에, 우리 모래알들이 <laughs> 채워주신 덕분에 저희 공연 무사히 시작하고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언니 너무 고맙고, 삼 년 전에 언니를 처음 만났을 때 <laughs> 제가 언니를 너무 무서워해서, 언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언니를 너무 많이 무서워해서 <laughs> 많이 친해지지 못했었어요. 근데, 어, 이 공연을 통해서 언니를 만나서 우리 첫 방 무대 인사도 같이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막공 무대 인사도 같이 하게 됐는데 너무 영광이고 고맙고, 그리고 우리 신혜정, 이효은, 오지민 저 뒤에 있고요. 김경민, 주다온, 최수연 배우에게 큰 감사 인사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공연 올려주신 저희 글림 대표님, 피디님, 이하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보람이가 다 해줘가지고 마지, 이게 마무리 멘트여야 될 것 같은데.
언니 먼저 하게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어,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요. 어, 정말로 보람이 말대로 입이 닳도록, 어, 말씀을 드려도 또 더 모자란 것 같고 그런데, 어, 저는 하트셉수트 하면서 마치 <laughs> 아이돌이 된 것만 같은 <laughs> 기분이 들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뭐 이벤트 할 때나 또 특히 저기 사인할 때 <laughs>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되게 낯뜨겁고 그러면서 되게 즐기면서 <laughs> 했었는데, 아, 정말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관객분들과 제가 공연을 한 십육 년째인가 십칠 년째인가 아무튼 뭐 그 정도 하고 있는데 관객분들과 가족이 됐다라는 기분이 든 게 이 공연을 하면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내 편, 음, 그냥 뭘 해도 내 편이라서 그냥 마냥 사랑해줄 것만 같고, 어, 든든하고, 네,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우리가 무대에서는 우리밖에 안 보이지만 우리 밴드팀 분들, 그리고 음향팀, 어, 또 우리 조명팀, 그리고 우리 또 분장팀, 또 무슨 팀이 있을까요?
의상팀, 하우스.
의상팀, 그다음에 하우스팀, 연출님, 조연출님, 피디님, 음악감독님.
응. 어, 제가 이걸 하려다가 빼먹을까봐 안 했는데.
<laughs> 예, 예, 모든 분들 그냥 머릿속에 도움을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감사하다고, 예, 느끼시면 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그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예, 이어나갈 수 있었고요. 어, 앞으로도 저희 막공, 오늘 막공이지만 내일까지 막공 있으니까 그 관심과 사랑 끝까지, 예, 어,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요. 마지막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가족이 되신 걸 축하드리고요. 저희 잊지 인정하셔야 돼요.
아, 인정 안 하면 어떡하지?
하셔야 돼요.
<laughs>
하셔야 되고요. <laughs> 억지로 가족으로 만들었어요, 저희가. <laughs>
네?
응? <laughs> 언니가 못다한 얘기가 있대요.
<laughs> 아니, 너도 하고.
아, 네.
저희 이거 파트 끝나면은 또 전 여기서 크리처 또 더 크리처 하니까 <laughs> 일주일 정도 푹 쉬시다가 네, 다시 출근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주
그리고 올란도냐 올랜도냐? <laughs> 올랜도.
올랜도, 올랜도 인 버지니아.
네. 네.
많은 관심과 사랑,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하시죠?
저희 링크 아트센터 드림, 드림 사관에서 공연합니다.
가깝네요. 예.
네, 저, 아무튼 저희 계속 공연하니까 저희 잊지 말아달라는 부탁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그 또 하트셉수트로 또 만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요.
어, 네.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요.
네, 혹시 원하시나요? 다음에 또 하기를? 네. 다시 한번. 대표님 듣고 계시죠? 예, 많은 분들이 원하시니까 예, 그런 줄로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저희가 할 게 있잖아요? 할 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뭐냐면요. 하, 뭐냐면요. 뭘까요? 정말 궁금하시죠?
뒤에 조심하세요. 네.
제가 이걸 들까요? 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짜잔.
저희 추첨을 통해서, 어, 럭키 드로우를 해서 저희 캐스팅 보드를
아, 이렇게 기다려봐.
괜찮을까요?
예. 그래갖고 뽑, 뽑을, 뽑을 때만, 예, 뽑을 때만.
어, 네. 우리 얼굴이니까. 어, 네.
예.
두 분 좀 기분이 이상해요. <laughs> 그래서 네, 언, 언니가 뽑은 거를, 아, 전성민 배우님께서 뽑으신 거 뽑으면, 언니가 뽑으면 이거 드릴 거고요.
언니랑 해도 돼.
제가 뽑은 분께 이거 드릴 거예요. 뽑아볼까 봐요. 어머.
오, 센스!
<laughs>
자, 뽑았습니다. D열 십칠 번. 주인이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아, 제 사진이죠.
어머.
아, 네, 제 사진이래요.
어, 네.
네, 그 다음에 보람 배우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뽑아볼게요.
네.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예요? 그게 뭐야?
제 친구가 이런 걸 하더라고요.
지위?
주다온이요.
아. <laughs>
<laughs> 뽑았습니다. 아이열 십삼 번.
헉, 축하드립니다. 계신가요?
계세요?
아, 손 번쩍 드셨어요, 저기.
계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보람이 사진입니다.
네, 제 거예요.
예, 이거를, 아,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저 이거 사인해서 드려야 돼. 여기 닿을까 봐요. 네. 그럴까요? 어, 괜찮으시겠어요?
예, 예, 먼저, 예.
아, 제가 먼저 할까요?
이거, 이거를 저 우리 선생님께 드리면 될까요? 아, 네. 잃어버릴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네. 음, 음악이.
꼭 울어야 될 것만 같잖아.
그래서 나 눈물.
여기서 내가 안 울면 괜찮아?
와. 어, 아니 잠깐만, 음악 멈춰주세요. 선생님들 음악 멈춰주세요.
보람이 울어요.
와, 저 진짜 아, 지금까지 안 울고 잘 했는데.
눈물공주. 눈물공주. 울어도 돼.
<laughs> 음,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어, 울지 마, 울지 마.
그냥 할 거 다 했어요. 할 거 다 했잖아요, 그쵸?
예.
와.
이거를 저희가 맡겨드릴 테니 그 아까 추첨되신 분 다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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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사인했어요. 여기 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부끄러워.
울어도 돼.
아, 아, 포토타임. 아, 이렇게 울고 포토타임을 해볼까 봐요.
눈물 좀 닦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는?
아, 뭐 운채로 하죠.
<laughs> 그러면 저희 이제 포토타임 가질 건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운데서 시선을 드려야 되나?
네. 네. 어, 좋아요.
아니면 가야 되나?
어, 조금 가죠, 뭐.
아, 네.
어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갈까요?
또 이런 거 보람이가 많이 알잖아.
모래알.
모래알.
모래 I love you.
마, 모래알 love you. 가운데로 갈까요? 그리고 엉빵, 엉빵.
앙빵.
아, 엉빵.
오늘부터 엉빵입니다. <laughs> 엉빵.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아쉬운가 봐. 너무 아쉬운가 봐요. 아, 자꾸 들어가고 싶지가 않네. 근데 들어가야죠, 그쵸?
근데 이제 또 아, 예, 저녁에도 공연이 있기 때문에 티로서 네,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저, <laughs> 저희, 저희 이제 진짜, 진짜 인사드릴게요.
<laughs> 예.
네.
저희가요 여러분들과 가까이 함께하고 싶어서 객석으로 나갈 거니까요.
놀라지 마세요. 근데 그냥 작게나마 젤리를 준비했는데 우연히도 이름이 알맹이더라고요.
까먹고 있었어.
모래 알맹이.
모래 알맹이.
그냥 갖다 붙이면 다 되지, 그지?
맞아요?
어.
모래 알 수가 없어.
써.
이러고 네, 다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반반해서 제, 예, 이건 이건 그냥 가지고 예, 제, 제가 여기로 나갈까요?
음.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혹시 얼굴에 맞으시더라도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조심해. 나눠 드세요.